네, 안녕하세요. 장혁입니다. 이렇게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그 진짜 사나이도 출연하게 된 계기가 처음에 제가 그 서른의 시작이 군대에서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삼십 대 후반이 돼서 앞에 나이 숫자가 바뀌는데 요즘 들어서 좀 모르게 좀 떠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.
네. 어머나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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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서 진짜 사나이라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처음에 삼십 대 시작을 저기서 해서 왠지 모르게 거기가 되게 뭔가 느낌적으로 굉장히 좀 자기 자신을 돌아보기도 하고 집중이 많이 돼서 만약에 저 프로그램이나 저 상황 안에 들어간다고 한다면은 왠지 그런 안착도 있고 생각하는 여진들도 굉장히 좀 가라앉으면서 뭐 좀 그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거기 이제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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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말씀해 주세요.
어, 에피소드는 참 많은데 예를 들어서 어, 그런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리얼 버라이어티 예능을 가지고 있는 어떤 장르다 보니까 카메라를 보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상황에 좀 몰입하다 보면 카메라를 등지는 경우가 많아요.
네, 그쵸. 음.
그럼 그런 것들은 이제 못 나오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뭐 수로 형이라든지 좀 뭐 경석이 형이라든지 카메라 보고 하라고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네.
어, smart luxury moment라는 게 제가 이 지씨워치를 하면서 그 알게 된 건데 인생을 살면서 가장 짜릿한 순간이나 짜릿한 선택을 이제 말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런 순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을 때는 저는 정말 여러 가지가 많지만은 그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다음 작품이 어떻게 과연 연결이 될 수 있을까? 또 배우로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?
음. 네.
이런 여러 가지 고민이 굉장히 그 안에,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고맙게도 그 제대를 하고 다음 작품이 고맙습니다라는 어떤 드라마를 또 캐스팅 됐을 때, 그리고 거기서 그 다시 촬영 현장에 가서 또 이제 스태프들이랑 그쪽에 있는 관계자분들을 만나서 다시 배우로 돌아올 수 있었을 때, 그때가 제일 저 개인적으로는 smart luxury moment라는 어떤 순간인 것 같아요.
아, 네. 네. 음, 신나요, 그쵸? 여기 와가지고 영화도 공짜로 보고. 음, 아, 세상에, 부담스러워.
오십육 번.
오십육 번. 아, 축하드립니다. 네, 폴라로이드 사진을. 어머! 아니, 포함 안 시켰잖아요. 예정해뒀던 거를.